Yeah. 자, 우리 모두 바다로 가자. 고기도 잡고 해산물도 잡으러 가자. 오늘은 어디로 가야 할까? 영흥도, 선재도, 구공도, 방아머리, 시화방조제, 무의도, 영종도, 선녀바위로 가볼까? 낙지소라, 박하지, 골뱅이, 주꾸미, 개불, 키조개, 피조개, 꽃게, 장어, 도다리, 망둥어, 우럭, 놀래미, 삼치, 전어, 핫동치, 장대, 숭어, 갑오징어. 난 오늘 닥치는 대로 잡을 거야. 바다 안전, 안전, 안전이 최고이자. Yeah, 오늘은 어디로
구독, 좋아요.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번에 얼마 전에 저기 뒤에 보이는 2층 초소 반대편에서 낚시를 했는데 오늘은 오른쪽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뭐가 왔는지 보겠습니다. 장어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자, 오늘의 첫 수.
방생해 주겠습니다.
자, 요거 방금 잡은 거 아직 애기라서 요 지렁이 하나 넣어줬습니다. 지렁이 하나 넣어주고서 방생하겠습니다.
작은 거는 저희가 영상에 안 보여드려도 자연적으로 저렇게 직접 바다생활님 내려가셔가지고 저렇게 방생하십니다. 가네요. 저기 가네요. <laughs> 헤엄쳐 가네요.
자, 여러분, 와, 이거 방생하는 것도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잡을 적마다 방생을 못하고 지금 방생하는 거 보셨죠? 자, 이렇게 방생하는 거는 요거 한 번으로만 하고 영상은 못 찍어도 계속 방생할 겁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셨죠? 자, 오늘은 오이 뭐예요?
노각이요.
아, 오늘은 노각입니다. 노각 비빔밥. 야. 자, 노각으로 오늘은 비빔밥을 한번 해서 먹겠습니다. 야, 우리 피디님 손맛이 기가 막힙니다. 그 엄지손에서 단 거 나오고, 검지에서 짭조름한 거 나오고, 애끼에서는 참기름도 나오고, 약지에서는 뭐가 나와요? 김가루 나와요?
김가루 없어요.
김가루는 안 나오고, 그럼 뭐 고추장 같은 거 이런 건 나오나요? 야, 다섯 손가락에서 이렇게 골고루. 야, 이거 보세요. 얼마나 맛있어 보이나. 여러분들은 우리 피디님의 그 마의 손, 요술손입니다. 요술손. 야, 보기에도 엄청 맛있어 보이네요.
자,
자, 아까 보셨죠? 노각 비빔밥. 여름에는 이 노각이 최고예요. 엄청 맛있어요. 야.
자, 너무 오래 찍으면 역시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샘나요. 며칠 전에 올린 영상 보니까 뭐 여기 킥보드를 타고 다니니 뭐 다니면 되냐 안 되니 뭐 이렇게 자꾸 그러시는데 이거 먹고 싶어서 그러신 거죠? 아유, 아무 때고 놀러 오세요. 악성 댓글 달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재밌게 놀아요. 맨날 이렇게 낚시터나 해루질이나 우리 준비해 주시는 우리 피디님 짱! 자, 여기서 잘라주세요.
네, 바다생활 부계장 임의대로 카트. 자, 왔습니다. 또 시화방조제가 틀려졌어요. 고기가 잘 나와요. 장어가 옵니다. 자, 장어가 올라왔습니다.
아, 요것도 잔을 빼서 방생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자, 또 옵니다. 뭐죠? 뭐예요?
<laughs> 총각이에요.
가발 필요하신 분.
<laughs>
이거, 야, 이거 괜찮네? 여기에도 이런 게 있어?
총각.
와.
와, 총각이다. 귀한 총각. 네.
야.
자, 또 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바쁩니다. 우리 바다생활님 쉬지를 못합니다. 장어가 잘 나옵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사이즈가 좀 안 크다는 거. 아이고, 방생 사이즈입니다. 방생하겠습니다. 자, 바로 방생합니다. 아이고, 자방됐네요. <laughs>
갯가재.
자, 오늘도 갯가재 손님이 우와, 엄청 크다.
와, 갯가재 봐. <laughs> 아니, 이거는 먹어야 되겠어요.
갯가재 엄청 큰데요? 오, 대왕이에요.
뭔 갯가재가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요. 대왕 갯가재예요.
이야, 대왕입니다, 대왕.
네, 네.
갯가재. 야.
자, 또 왔습니다. 자, 장어가 열심히 오고 있습니다. 자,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장어가 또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방생 많이 합니다. 바로 방생해 주세요. 올라오기 힘드시니까 바로 방생해 주세요. 잘 가라.
잘가. 인사는 하고 가야지.
<laughs> 자, 또 왔습니다. 너무 잘 와요.
잘 나옵니다, 오늘.
네?
장어가 잘 나옵니다. 오늘도
자, 장어가 오고 있습니다. 네. 자, 네네.
장어의 사이즈 괜찮아요.
자, 또 왔습니다.
없는 것 같은데?
없어요? 빠졌나?
빠졌어요.
아유. 자, 입질을 했거든요. 갯가재가 입질한 거 아니에요?
구독, 좋아요! 얼마 전에 왔다 갔던 곳 그 반대편에서 오늘 낚시를 했는데요. 오늘 장어도 잘 나오고 갯가재도 잡고 그 다음에 백조기는 못 잡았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또 제가 오후에 약속이 있어갖고 일찍 철수합니다. 아직도 해가 중천에 있지만 오늘 일찍 철수합니다. 오늘 방생하고 뭐 이것저것 다 해서 장어 한 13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자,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바다를 향해 가는 즐거운 기분, 다
같이 느껴봐요 행복한 마음. 소중한 사람들과 해피바이러스 뿜뿜뿜뿜. 즐겨요 바다생활 해피바이러스 뿜뿜뿜. 소라와 조개를 줍고 행복하고 신어.